자, 안녕하세요. 이번 음양사 업데이트는 지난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 발생한 불편사항 개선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해요. 뚠뚠! 먼저 신단 상점의 상품이 변경이 돼요. 지난 2주간의 판매가 끝나고 새로운 상품이 판매되는데요. 이번 상품은 우사기마루, 사성 하얀 달마, 육성 어혼, 검은 달마, 육성 청색요괴입니다. 이 중에서 육성 청색요괴, 이건 처음 보는 상품인데요. 어혼 강화에서 많은 경험치를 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불편사항 개선. 첫 번째는 어혼 정렬 문제예요. 안드로이드 유저들이 어혼을 4,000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지연 현상 때문에 정렬하지 않고 그냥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건 게임 지연이 발생하면 가끔 강제 종료가 발생해서 정렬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유저분들은 어혼이 4,000개 모이기 전에 필요 없는 어혼을 바로바로 봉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채팅 on off 기능인데요. 지난 대규모 업데이트로 채팅창이 개선되면서 예전처럼 채팅을 꺼두는 기능이 없어졌는데요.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다시 채팅창을 끌 수 있도록 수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패치 내용인데요. 방금 나온 불편사항 외에도 22챕터를 다시 깨야 한다던가 또 22챕터를 다시 깨야 한다던가 하는 다른 불편사항들도 있으니까 얼른 이것들도 고쳐졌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거 말고도 결코 짜잘하지 않은 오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뭔가 되게 아쉬움이 많은 패치네요. 그럼 모두들 점검 끝나고 봐요. 안녕! 자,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캬캬캬캬캬캬 캬캬캬캬캬캬. 필요 없는 어혼을 바로바로 봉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말을 돌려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자막으로 넣기로 했지. 됐다!